성명서. 구리시의회 임시회 회기 중에 일본으로 휴가 간 백경현 구리시장을 강력히 규탄한다. 지난 10일에 구리시의회가 제1차 추경 예산안 처리 등 시급한 현안 해결을 위해 임시회를 개회했으나 정작 임시회를 소집 요구한 백경현 구리시장은 일본으로 휴가를 떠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시민의 대의기구인 의회에 대한 기만 행위일 뿐 아니라 시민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난 3월 4일에 백경현 시장이 소집 요구한 임시회입니다. 예산의 조기 집행 등을 위한 제1차 추경 예산을 비롯하여 최근 현안이 되는 경기주택도시공사의 구리 이전 중단 사태에 대한 분명하고 책임있는 답변을 촉구하는 긴급 현안 질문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백경현 시장은 기예정된 휴가를 이유로 의회 불출석했습니다. 실제로 일본으로 휴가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의회가 자신을 망신 주려고 부르는데 왜 나가나 라고 항변하고 있다는 이야기마저 들립니다. GH 구리 이전 중단의 사태에 대해 시장의 의회에 나와서 분명한 입장과 향후 대책을 밝히라는 것이 어떻게 시장 망신 주기란 말입니까? 백경현 시장이 의회의 출석 요구를 묵살하고 불출석한 것이 지난 2월 17일과 24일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의회 출석을 거부하고 심지어 임시회 회기 중에 일본으로 휴가를 떠난 백 시장은 무슨 염치로 제1차 추경 예산을 승인해 달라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일동은 중요 현안 처리를 위한 임시회를 소집한 후 해외로 휴가를 떠나버린 백경현 시장의 무책임한 형태를 강력히 규탄하며 아래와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백경현 시장은 민생을 외면한 채 임시회 회기 중에 해외로 휴가를 가버린 무책임한 형태에 대해 의회와 시민 앞에 고개 숙여 공개 사과하라. 둘째, 백경현 시장은 GH 구리 이전 중단 사태에 대한 책임 있는 답변을 위해 의회에 즉각 출석하라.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일동은 위 두 가지 요구사항이 관철되지 않을 경우 시민의 대의기구인 의회의 정상화를 위해 백경현 시장 폐지 운동도 불사할 것임을 강력하게 천명합니다. 2025년 3월 11일 구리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 일동.